자, 오늘 컴퓨터는 제가 잠시 자리 비우는 사이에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가게 앞에 두고 가셨습니다. 앞에 턱이 있거든요. 두고 가셔도 주변에 가게들이 많고 해서 사라지는 일 그건 잘 없고 한데, 잘 없는 게 아니고 한 번도 없었습니다. 가끔 이런 고객님들 있거든요. 일이 바쁘셔가지고 제가 금방 들어온다고 하면 두고 가시는 손님들 CCTV 있고요. 그래서 잠시 나갔다 왔는데 맡겨 두고 가셨습니다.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조금 급하게 들어오면서 물어봤는데 유튜브 같은 거 보다가 끊기고 블루 스크린이 뜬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전화번호하고 메시지도 적어주고 가셨네요. 그렇죠. 이렇게 확실히 뭐 정상을 알려주시면 감사하죠. 전화 목록 보니까 처음 저 가게에 오신 손님 같은데 일단 검사해 보겠습니다. 켜가지고 유튜브 같은 거 보는데도 툭툭 끊긴다 하면 문제가 있는 거죠. 다른 거 있어도 문제가 있지만 간단한 작업하는데도 끊긴다고 하면 컴퓨터는 깨끗합니다. 어허, 뭐지? 후면 쿨러가 좀 같네요. 이거는 뭐 세우면 상관없을 것 같고 아직까지는 잘 돌고. 보자, 이게 뭔데 인텔 기본 쿨러가 달려져 있지? i7 6700인데 인텔 기본 쿨러가 달려져 있네요. 보자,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끊긴다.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끊기는 게 아니고 유튜브만 봐도 끊긴다. 일단 정상을 확인해야죠. 시크릿 창으로 해가지고 유튜브. 자, 지금은 끊기는 증상이 안 나타나는데요. 자, 일단 사양은 i7 6700입니다. 6700, 램 16기가 DDR4죠. SSD 삼성 850 프로 256짜리 하나 있고, 요건 하드디스크 1테라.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가 1060 6기가짜리. 그래픽카드는 지금 제로팬 기능 잘 작동하고요. 그럼 그래픽카드 과열은 아니고, 보자, 온도 27도. 그래픽카드 온도 되게 좋네요. 작업 중에 불시에 뜬다. 어떤 작업 중에 뜰까요? 일단 문제가 안 나오거든요. 중간에 디스크 검사 여기 쭉 떨어졌던 거는 제가 다른 걸 실행시켜서 그런 것 같고, 컴퓨터 조립도 어디 전문가가 한 것 같네요. 되게 각 잡아서 잘 해놨네요. 자, 디스크 속도도 잘 나오죠. 인터넷에서 구매하셨나 보네요. 이거 스티커 붙어 있는 거 보니까 뭐 오프라인에도 이런 스티커 붙여주는 경우 있죠. 내장 그래픽 포트에 꽂지 마시라고 막아 놓은 거요. 컴퓨터 상태가 너무 깨끗하네요. 어디 중고로 구매하신 건가? 그러면 관리를 잘 하신 건가? 완전 새 컴퓨터 같아요, 컴퓨터 상태가. 속도는 잘 나오죠, 디스크 속도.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속도는 조금만, 주 사용 디스크는 아니니까 윈도우가 안 깔려져 있어서 이 디스크는 영향을 안 주거든요. 잠시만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하드디스크도 문제없이 잘 나오네요. 디스크는 문제없습니다. 그러면 CPU 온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1700 100% 사용됐죠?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 해도 이게 기본 쿨러로 이 정도나 잘 식히네요. 오, 신비하네요. 50도가 안 넘어갔어요, 아직. 이제 올라가겠죠? 전력 제한 걸어놨나? 전기를 i7인데 44W 이만큼밖에 안 먹네요. 이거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44W i7 6700인데 6700 많이 먹을 건데, 전기 작게 먹는다는 5600, 3600 이런 것도 110W씩 먹거든요. AMD 5600, 3600 40W밖에 전기를 안 먹는다. CPU 100% 사용했는데 i7 6700이 원래 그런가요? 잠깐만요. 확인 좀 해보고 오겠습니다. 저전력 CPU는 맞네요. 65W인데 TDP가 패키지 전체가 지금 40W밖에 안 먹어요. 그러니까 온도가 이렇게 기본 쿨러로 낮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 다른 것부터 검사해 보겠습니다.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소비 전력이 너무 낮네요. 소비 전력이 낮다고 좋은 건 아니죠. 낮으면 제 성능이 안 나온다는 거죠. 자기가 전기를 먹을 만큼은 먹어야 되는 거죠. 그래픽카드 한번 테스트. 그래픽카드 98% 사용 중이고 3D 부분요. 오늘이 입동이긴 한데 날씨가 추워졌긴 한데 그렇다고 가게 온도가 좀 낮다고 이 정도로 낮을 수는 없거든요. CPU 온도가. 그래도 i7이잖아요. 아무리 저전력 코어라도. 그래픽카드도 75W, 76W, 75W 이거밖에 안 먹네요. 그래픽카드도 100W 정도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100W 넘게 그래픽카드가 전기를 더 많이 먹거든요. 74W 이거밖에 안 먹어. 일단 전체적으로 전력 공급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컴퓨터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검사해보죠. OCCT로 CPU를 100% 테스트하는데 47도, 49도. 이건 기본 쿨러가 이렇게 되면 문제 있죠. 기본 쿨러로 하면 90도 바로 찍어야 되는데 i3도 온도가 이 정도 안정적일 수는 없죠. 기본 쿨러로. 4코어 8thread가 온도가 이렇게 안정적일 수가 없는데 44도 100% 사용 중인데 이상하죠. 언제 구매하신 건가, 어떤 경로로 구매하신 건가, 그 다음에 어떨 때 꺼지는가 조금 더 자세히 고객님한테 여쭤보면 조금 더 찾기가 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맡겨놓고 가셨으니까 뭐 천천히 테스트를 해보죠. Idling 상태에서 29도였는데 기본 쿨러로 29도도 너무 낮죠. 기본 쿨러가 아니고 여기에 엄청난 기능이 숨어 있는지. 그래픽카드 온도도 33도, 41도, 그래픽카드 쿨러도 안 돌아요. 65도 정도 안 올라가니까 뜨거워야 되는데 그냥 따뜻하고 말아요. 라디에이터는 꽤 뜨거운데 이제 돈다. GPU 온도는 올라가네요. 64도, 72도, 정상이네요. GPU는 800rpm 돌아가죠. 그렇죠. 130W 이렇게 먹어야 돼요. GPU는 130W 지금 먹거든요. 140W도 먹고, 전압 측정 전체적으로 그래픽카드도 100%고 CPU도 100%죠. 전체적으로 전력 GPU는 100W 넘게 잘 들어가고 130W, 140W. 제가 이것저것 해봐도 안 꺼지거든요. 유튜브 4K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4K 있네요. 끊기는지 봐야죠. 4K 하니까 노네요.
안되겠다. 8K. 그렇죠. 8K 하면 안 들어가죠. CPU가 65W 이상 안 먹어요. CPU 100% 끌고 있는데도 안 꺼져요. 블루 스크린 작업 중에 블루 스크린 어떤 작업 중 말씀하시지? 아까 전에 전화로는 유튜브에서도 끊겼다가 블루 스크린이 뜬다고 했거든요. 인터넷에 다른 사람 블로깅 해놓은 거 봐도 114W 그렇게 먹거든요. K 모델 아니고 일반 저전력인 i7 6700 TDP 65W인데 110W까지 먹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면 64W. 자, 지금 CPU 100% 사용 중이잖아요. CPU 100 돼 있죠. 그래서 한참 돌렸는데도 지금 64W가 최고 먹고 지금은 36W, 35W 이렇게 먹고 있죠. CPU가 왜 전력을 저거밖에 안 먹을까요? 하드웨어적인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램 테스트나 이런 거 해봐도 에러가 안 나오는 거 봐서, 그리고 램을 자꾸 흔들어 봐도 접촉 불량이 안 나오는 거 봐서 하드웨어적인 문제는 없는 것 같고, 보자, 수은전지 다 달았네요. 이거 하나 갈아볼게요. 수은전지 아니고 동전전지. 네, 어서오세요. 아, 컴퓨터 주인이세요. 어떤 작업에서 끊기세요? 유튜브요. 지금 돌려도 블루 스크린이 나오는 건 없는데 다른 작업에서는요 혹시? 아, 동영상 보다가 끊겨요. 이메도 블루 스크린 뜨고요. 구매를 최근에 하신 거예요? 그럼 오래 되신 거예요? 일단 컴퓨터 제가 이것저것 점검해 봤는데 딴 건 괜찮은데 CPU가 전기를 엄청 작게 먹어요. 이게 보시면 지금 최대 64W 먹고 CPU 100% 사용인데도 40W 밖에 안 먹거든요. 이게 110W 정도 먹어줘야 되거든요. 예전에는 문제 없었어요, 사용하는데. 처음부터 혹시나 뭐 문제가 나왔었는가요? 예. 아, 지금 다른데 결착 문제나 그런 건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아, 일단 램 결착이나 그런 건 지금 문제 없거든요. 아무래도 CPU 온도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요. i7인데 여기 기본 쿨러는 열을 못 식혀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바이오스에서 제 생각에는 임의로 전력을 낮게 쓰게 해놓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삑소리 나고 안 떴어요. 아, 그러면 문제가 나오네요. 삑소리가 나오면 일단 램이 인식됐다는 거거든요. 램 문제는 아니고 그냥 껐다가 켜가지고 아마 되는 걸 거예요. 안 들어오네요. 다시 켜니까 삑소리도 안 나네요. 키보드 불은 들어오는데 삑소리가 안 나네요. 완전히. 바이오스 초기화 시키니까 되거든요. 램 안 건드렸는데 방금 되죠. 이제 바이오스 초기화. 예, 요거는 램 접촉 불량이 아니고 메인보드나 뭐 그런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거 CPU 전압만 한 번 더 체크해보고요. 이거 100%인데 CPU가 전기를 잘 못 먹거든요. 110W 정도는 먹어야 돼요. 100% 사용해버리면. CPU 온도도 이거밖에 안 올라가죠. i7이면 기본 쿨러로 열을 못 식히거든요. 게임 같은 건 안 하신다고 하셨죠, 많이. 아, 그럼 기본 쿨러 써줘도 되는데 나중에 게임 같은 거 하시려면 그 타워형 쿨러로 바꾸셔야 돼요. 일단 CPU가 전기를 못 먹어서 간헐적으로 다운되는 증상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정확한 검사하시려면 좀 맡겨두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사용하시는 건가요? 가상화, 사용 안 하는가요? 프리미어요?
예.
아, 영상 편집하세요? 아, 영상 편집하면 CPU 보통 렌더링 할 때 에러 많이 안 나던가요? 아닌가요? 그냥 편집 중에?
그게 5분밖에 안 돼서 에러.
예. 아, 그냥 에러는 유튜브 볼 때 나시는 거고, 오래 보면요. 아, 유튜브 오래 보시면요. 한 1시간 정도?
예.
1시간 <laughs> 이상이요. 혹시 괜찮으시면 이거 맡겨두고 가시겠어요? 예, 그러면 계속 돌려가면서 어디서 에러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오늘 저녁에 일단 대략적으로 내일 될지 안 그러면 이틀 걸릴지 그렇게 해가지고 연락을 드릴게요. 아까 그 번호, 잠시만요. 전화번호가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 그러면 요거 해가지고 방금 고객님하고 대화를 해봤는데 고객님이 거의 게임 같은 거 안 하신대요. 녹스 깔려져 있는데 녹스도 사용 안 하시고, 그리고 WM웨어인가 이거 가상화 하는 거죠. 그런 거 하는 거고, 이런 거 사용 안 하시고 프리미어만 가끔 사용하신대요. 영상 편집. 그런데 5분 이하라서 프리미어에서는 다운이 안 나왔고, 다운되는 증상이 안 나왔고, 그런데 제가 의심이 드는 건 CPU 전력이 안 들어가요. 자, 지금 멈췄습니다. 35분 42초에서 멈췄죠. 안 움직이죠. 아무것도 안 움직입니다. 일단 고객님이 게임 같은 거 안 하시고 한다니까 i7이라도 기본 쿨러 쓸면 되죠. 그러면 유튜브 보는데 경악할 만한 그 정도는 아니죠. 그래서 고객님 지금까지 간혹 안 켜지고 해가지고 저도 방금 안 켜졌죠. 그래서 램 접촉 불량 고객님 의심하셨는데 출장 기사도 램만 청소해서 꽂아서 했는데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해주고 가셨대요. 그런데 제가 방금 해보니까 램 접촉 불량이 아니죠. 그냥 건전지 빼고 초기화 시키니까, 바이오스 초기화하니까 작동이 됐죠. 큰 문제는 안 되지만 CPU 써멀 다 말랐거든요. 다른 데는 깨끗했는데 CPU 소켓 쪽에 먼지가 엄청 많네요. 중고로 구매하신 건 아니라고 하니까, 구매하신 지 오래됐다고 하시고 사용하시던 거라고 하니까, 그러면 고장난 컴퓨터는 아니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중고로 구매하면 CPU나 부품이 고장났을 수도 있는데 오래 사용하신 거라면 중간에 갑자기 CPU가 고장나는 경우는 잘 없죠. 그럴 수도 있는데 사용하다가 지속적인 가열, 온도 과부하나 그런 거 걸리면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그런 건 배제하고요. 일단 셀레론도 아니고, 컴퓨터가 셀레론 말고 AMD 애슬론도 아니고, 애슬론은 저전력이죠. 그래서 그런 것도 아닌데 전기를 이렇게밖에 안 먹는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죠. 소켓 청소 한번 해가지고 재장착, 그 다음에 써멀 그리스 그래도 CPU 쿨러가 아무리 이렇더라도 자체적으로 열이 심하면 clock을 낮추죠. 요즘엔 스마트해져 가지고. 그렇더라도 온도가 80도 찍고 그렇게 해가지고 clock을 낮춘다, 그런 건 이해가 되는데 온도가 50도에서 더 이상 안 올라간다, 기본 쿨러인데도. 그러면 조금 문제 있다 봐야죠, 요거는. 자, 재장착하고 바이오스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B150M Pro 4 Hyper 1.4 전부 다 베타 돼 있네요. 바이오스가 1.6 버전이 1.6 7.3까지 있네요. 베타라고 돼 있는데 전부 다 베타예요. 바이오스가 1.3인가 이후로 전부 다 베타예요. 그런데 벌써 1.6이죠, 여기 바이오스는. 아까 전에 CPU가 기본 idling 상태에서 20도 그랬거든요. 근데 방금 제가 CPU 소켓 세척하고 나서 온도가 50도 정도 돼 있더라고요. 좀 전에 화면 다시 끌어가지고 보면 50도 정도 돼 있더라고요. CPU 소켓에 이물질이 들어가가지고 문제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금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버렸는데 이제 전력이 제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마도 뭐 어쨌든 해결되면 되는 거니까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최신으로 올려주면 좋기는 하죠. 최신 바이오스도 문제가 있는 바이오스가 있기는 한데 이건 그 정도 문제 일으킬 정도로 최신 보드가 아니니까. 6세대면 벌써 6, 7세대, 2, 3, 4, 5, 6, 7 맞네. 6, 7세대면 벌써 한 5년 6년 넘었죠. 6세대면 7, 8, 9, 10, 11, 12, 13, 14, 8년. 1년에 한 개씩만 잡아도 8년이죠. 짧게 잡아도 6년, 길게 잡으면 8년 횟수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최종 바이오스가 불안하고 그럴 이유는 없는 거죠. 오래전부터 안 됐나 봐요. 고객님이 안 될 때마다 램을 꽂고 뽑고 해가지고 램 문제가 아니죠. 전기를 끄고 하니까 바이오스가 초기화 돼가지고 다시 재부팅이 되고 그랬던 건데 고객님은 램을 뺐다 꽂았다 여러 번을 하니까 우연찮게 된 거죠. 그때 바이오스 초기화 되는 사이에 시간이 있으니까. 그래서 램으로 계속 그렇게 하셨다는데 그냥 쭉 꺼놓으셨다가 켜셔도 되거든요. 아까 전에 제가 테스트 했죠. 이렇게 바이오스 초기화 시키니까 그냥 켜지는 거. 램 손 안 대도, 램은 지금 손으로 자꾸 흔들어도 문제가 안 나오거든요, 램은. 그래서 출장을 가서 그 자리에서 잠시 보면 모르는 거예요, 요런 걸. 정밀 점검을 못 하잖아요, 출장 가면. 아무래도 출장 기사님이 잘못한 게 아니고 그 자리에서 고치려다가 보니까 램부터 일단 한번 뺐다가 꽂아봤는데 켜지면 된다고 그냥 가신 거예요. 그런데 가고 나면 또 안 되는 거죠. 못 오시는 분들은 출장 부르시는 것도 괜찮은데 웬만하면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에 가시면 장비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그래서 정밀 점검을 할 수 있으니까 점검을 좀 세밀하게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CPU 온도 40도 돼 있죠. 아까 전에 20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상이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까 전에 CPU 소켓 청소하고 이제 포트 안 쓰니까 꺼버리고, Parallel port 안 쓰니까 꺼버리고. 자, 잘 들어오죠, 이제? 이제가 아니고 원래 잘 들어왔죠? 원래 잘 들어왔고, OCCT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1시간 그대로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온도도 65도, 최대 69도까지 올라갔었고, 아까 전보다 조금 나아졌죠? 그리고 CPU 쿨러 RPM 여기 있네. RPM 최대 속도로 돌죠. 2400 RPM. 기본 쿨러는 요 정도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5분쯤 돌리고 있는데 아까 전보다는 훨씬 반응이 낫습니다. 지금 온도도 67도, 66도 이렇게 올라가고 아까 전에는 50도가 채 안 올라갔었죠. 일단 더 지켜보겠습니다. 아까 어디서 멈췄지? 실제 사용 환경하고 비슷하게 뚜껑 닫아 보겠습니다. 금방 올라가죠. 79도. 뚜껑 닫으니까 80도 넘죠. 이게 정상이죠. 81도. CPU 쿨러 난리 났네. 이제 세워보겠습니다. 세우면 이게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가거든요. 84도. 그렇죠. 그런데 그냥 유튜브 보고 하는데 FHD로 보면 CPU를 이렇게 100% 사용은 안 하거든요. 아까 전에 CPU 청소하고 나서 뭔가 달라진 것 같아요. 86도 지금. CPU 소켓 청소하기 전에는 50도에서 안 올라갔거든요. 온도가. 벤치를 돌려도. 이렇게 더 테스트를 놔둬 보겠습니다. 1시간 동안. 자, 54분째 돌고 있죠. 거의 다 돌았거든요. 온도 73도 지금 찍고 있고, 일단 중지시키겠습니다. 더 이상 돌려보는 건 의미 없는 것 같고, 아까 전에 CPU 청소, 소켓 청소 해가지고 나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몰라요. 바이오스에 또 무슨 안정성 업그레이드 그런 거 있죠. 그래서 더 안정적일 수도 있고요. 윈도우 10 서포트 저 뭐 있고 그런 거 안정성 있더라고요. 정확히는 뭔지 모르죠. 일단 OCCT로는 이제 에러가 안 나오거든요. 아까 전에 CPU 재장착이 뭐 큰 역할을 했을 수도 있죠. 그 이후에 이제 전력을 조금 더 사용하고 터보가 4기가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3.67기가 지금 터보 속도가 다 안 나오죠. 이 정도로 터보 속도가 안 나온다. 바이오스에서 한 번 더 만져봐야겠네요. i7이라도 4코어죠. 그래서 지금 i3보다 성능이 안 좋습니다. 이분은 구매하신 지 제법 오래 했다고 하셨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이런 걸 새로 구매할 필요는 없죠. 이런 거 보시면 지금 3D마크 설치만 하는데도 CPU 100% 사용해버리죠. 그래서 지금 i3보다 성능이 떨어집니다. 가지고 계시면 6세대로 웬만한 건 다 하실 수 있거든요. 배그나 그런 거 하는 데는 4세대도 옵션 타입만 하면 문제없이 할 수 있죠. 온도 63도까지 올라가고 이제 온도도 좀 움직이고 이제 3.8기가까지 나오네요. 왔나?
수다 떨란다.
그냥 오지 또 뭘 사오노.
뭐 게임하라고?
아, 아니, 이거 컴퓨터 테스트. 사용하다가 꺼진다, 걔가.
하다 보면 꺼진다고? 맡겨놓고 갔나? 블루 스크린 작업 중 불시에 뜹니다. 그냥 다 갑시다 하면 안 되나?
응?
다 살아보지 하면 안 되나?
다 갈아보죠. <laughs> 그냥 새로 파는 거야, 이거. 자, 이 컴퓨터는 이제 정상이 안 나오거든요. 유튜브도 한참 돌려봤고 OCCT에서도 안 나오고, 아마 제 생각에는 CPU 소켓에 이물질이 있어서 전력이 제대로 전달이 안 돼서 그랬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고객님한테 다시 드리고 다음에 안 되면 한 번 더 정밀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돌려도 정상이 안 나오거든요. 고객님이 오래 사용해 보시다가 또 문제 생기시면 그때 다시 봐드리겠습니다. 추후 영상 없으면 문제 안 생긴 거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자, 어제 컴퓨터 맡겨주신 손님이 쿨러 교체까지 주문하셨습니다. 문자가 왔는데 여름철에 더 많이 꺼진 것 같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고객님 계실 때 얘기하면서 쿨러 이거 좀 약하다고, i7인데 i5 구형이면 몰라도 i7에 i5에도 기본 쿨러 쓰는 건 좀 그렇죠. 그런데 기본 쿨러가 달려져 있더라고요. 요렇게 요거 좀 약하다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하루 동안 생각을 해보시고 여름철에 다운이 좀 더 많이 된 것 같았다 그렇게 문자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쿨러 하나 교체하고 싶다. 이렇게 이왕 맡긴 김에 하시면 공인비 작게 나오죠. 원래 쿨러 교체하면 컴퓨터 앞뒤로 뜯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인비가 나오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공인비 작게 나오죠. 그래서 한번 맡기실 때 이것저것 고칠 수 있는 거 다 얘기해 주시면 다음번에 또 문제가 생길 그럴 소지가 좀 작죠. 그래서 고객님이 좀 저렴한 거, 저렴한 건 아니고 가성비 좋은 걸로 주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고 있는 것 중에 써모랩 TM50 이게 제일 저렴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성능이 결코 부족하지는 않죠. 박스 같은 게 재활용 박스라고 하죠. 이런 걸로 해서 가격을 낮춰가지고 이 쿨러 이제 안 나오던가. 어쨌든 그때 구매를 좀 해놨습니다. 가격이 너무 좋길래요. 이쪽 아니네, 안쪽이네. 보드를 조립하기 전에 이런 거 장착하면 좀 쉬운데, 보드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으면 양면 테이프 있는 것도 있는데 없는 것도 있죠. 그래서 이런 건 조금 받치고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써멀을 바르고, 어제 OCCT 돌렸을 때 70도 정도 올라갔었죠. 케이스가 작으면 또 이런 정규 사이즈 쿨러가 안 들어가죠. 그런데 케이스 높이 보니까 겨우겨우 들어가겠더라고요. 이건 안 빠지게 최대한 이렇게 묶어 두겠습니다.
선 하나는 와, 기가 막히게 정리했네요. 전문가의 손길. 저는 이렇게 못하는데 이런 거 배워야 돼요. 자, 줄 잡아가지고 자, 색깔 예쁘게 들어오죠. 이렇게 돼 있고 위에 뚜껑도 있는데 되게 저렴해요. 요게 지금은 아마 단종된 것 같던데. 자, 원래 집에서 사용하듯이 세워가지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42도, 47도 올라갔다가 떨어지죠. 어제 70도, 80도 올라갔었죠. RPM 최대 1200 RPM까지인가 돌거든요. 여기 적혀져 있거든요. 보면 1500 RPM이네요. 최대. 여기 나와있죠. 800에서 1500 RPM. 한번 꺼보겠습니다. 그러면 39도, 38도 떨어지고 쿨러 속도도 1000 RPM 정도면 조용하죠. 어제는 비행기 날아가는 소리 났었는데 35도. 어제 CPU 소켓 세척해가지고 새로 넣었던 거 그 이후로는 다운 증상이 안 나타났거든요. 일단 요렇게 검사하고 유튜브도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CPU 온도는 20도 정도 더 떨어졌고요. 기본 쿨러보다. 더 심한 작업하면 더 차이가 많이 나겠죠. 기본 쿨러는 아예 온도를 못 잡을 거고 이 쿨러는 온도를 어쨌든 잡을 거고 크니까 테스트 해보고 디스크까지 검사해보고 그 다음에 계속 유튜브를 돌려보겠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다시 영상을 찍겠죠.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